안녕하세요. 다들 잘 지내셨는지 모르겠어요. 어제 갑자기 눈이 와가지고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습니다. <clears throat> 목이 잠겼네. 어, 아직 아침 열 시가 안 됐어요. 오랫동안 운동을 쉬어서 오늘은 좀 열심히 해보려고 왔습니다. 어, 지난주에 저희 외할아버지가 이제 소천하셔가지고 장례를 치르느라 좀 정신이 없었는데, 이제 항상 이제 어르신들이 돌아가시고 나면 드는 생각이 좀 살아계실 때 더 잘해드리지 못한 거에 대해서 되게 후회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요양병원에 계셨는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면회가 안 돼서 몇 개월 동안 얼굴도 못 뵀었죠. 그러고서 마지막으로 얼굴을 봤었을 때는 제가 하고 싶은 말이 참 많았는데 아, 우느라고 말씀을 많이 못 드렸었어요. 그게 참 많이 후회되더라고요. 어르신들한테는 살아계실 때 꼭 잘해드리고 후회하는 일이 없도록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고요. 뭐 어쨌든 그렇게 지난주는 저는 정신없이 보냈습니다. 음, <clears throat> 제가 이번에, 어, 새로운 요가복을 봤는데 지금 이 옷이에요. 요가복. 어, 요가복은 이제 바지가 길어가지고 폴댄스복으로 사용하기는 어려운데 여기 이 울벤이라는 요가복이 캘리포니아 요가복인데 바지가 좀 팬츠가 짧게 나오더라고요. 이렇게 음, 반바지 형식으로. 그래서 이거는 폴댄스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주문을 해봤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. 제가 원래 이렇게 좀 디자인이 베이직한 디자인을 좋아하는데, 어, 베이직한 디자인에, 어, 이 원단이 확실히, 어, 수입 제품이라 그런지 원단이 너무 예쁜 거예요. 고급스럽고 만져봤을 때 재질도 되게 도톰하고 그래서 참 이런 폴댄스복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늘 생각을 해왔었는데 한번 제가 제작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. 뭐 판매를 하겠다는 게 아니라 이제 저한테 맞는 폴댄스복을 한번 제작을 해보고 싶어서 한번 의상을 제작해본 적은 한 번도 없어요. 혹시 의상 제작하는 거에 대해서 아는 뭐 정보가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너무 감사하겠고요. 일단은 아는 게 없으니까 동대문에 가서 원단 시장을 한번 가보려고 해요. 제가 마음에 드는 원단이 있으면, 어, 이 디자인으로 한번 제작을 해보고 싶어서, 어, 근데 원단 시장 가면 원단을 떼고 제가 이제 미싱을 할 줄 알면 참 좋을 텐데 이제 그런 걸 할 줄 몰라요. 할 줄 몰라서 이제 미싱 이제 제작하는 것도 이제 맡겨야겠죠.
아무튼 이제 생각은 하고 있어요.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고 이제 실행으로 옮기는 게 중요하겠죠. 아무튼 이렇게 예쁜 요가복이 있다는 거. 그리고 오늘은 이제 어, 오늘은 자격증반 수업이기 때문에 좀 난이도 있는 그런 테크닉으로, 테크닉 위주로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따 뵐게요.